그리고 어, 이걸 제가 이제 한번 해보라고 하는 이유가 어, 저를 우습게 보다가 한번 해보고 나면은 저를 존경하게 돼 있어. 그게 잘 안 돼. 그죠? 잘 안 돼. 예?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그, 이, 음? 어, 뭐 소화기나 부채나 이런 걸 가지고 저는 강의를 하니까 여러 개 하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를 가지고 하나. 그리고 오늘 강의를 듣는 거에서도 여러분들은 내가 한 가지만 얻겠다고 그러면 가능해요. 근데 내가, 내가 강의한 걸 다 하겠다는 건 하나도 안 하겠다고 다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. 근데 강의 들을 때마다 내가 한 가지만 그걸 뼛속까지 생겨가지고 이십 년, 삼십 년 써먹는다고 그러면 계속 발전하겠죠. 그러니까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맞는 걸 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계속 들고 다니면은 어, 여러분의 얼굴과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그, 어, 그 소화기 엘피, 소화기 에프피 이런 식으로 이제 기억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기-, 외우기도 쉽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속 기억되잖아요. 여러 개를 할 필요가 없어요. 좀 거시기하지만 이 뚫어뻥. 그리고 이거 효과를 높이려면 집에 화장실에 있는 거 들고 다니면 효과가 훨씬 열 배 나. 그거는 잊을 수가 없어요. 잊을 수가. <laughs> 예? 그리고 이제 이 영업을 할 때 이건 스킬이에요. 그래서 계속 반복을 해야 돼. 그래서 어, 천, 천 번, 만 번 반복을 해. 반복을 하면 말에 힘이 생겨요. 말에 힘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면 고객을 만나고 싶어져요. 그죠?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.